윤명선은 밝은 비트가 연주되는 모니터 스피커를 손끝으로 두드리며 한참을 망설였다. 그가 노트북 폴더 깊숙이 숨겨둔 미완성 파일의 제목은 Untitled KEND Take로, 그 옆에는 5해 전 날짜가 희미하게 남아 있었다. 손빈아 이 처음 전화를 걸어 "선배님, 한 번만 제 이야기를 멜로디로 적셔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왔던 바로 그날 새벽 3시에 찍힌 시간이었다. 당시 윤명선은 서너 개 TV 프로그램의 메인 작곡과 3편의 영화음악, 그리고 국내 최초로 시도되는 국악 스트링 하이브리드 앨범까지 동시에 쌓아 올리느라 수면이 비처럼 말라있던 시기였다. 그는 결국 통화 마지막에 지금 당장은 숨 돌릴 틈이 없어서 미안하다는 말을 남겼고, 전화 너머에서 들려온 손빈아의 언젠가는 꼭이라는 작고 단단한 대답을 귀끝에 새긴 채 시간 속으로 흘려보냈다. 그 뒤로 세상은 빠르게 변했다. 손빈아는 첫 정규 음반을 내자마자 골든디스크 신인상을 거머쥐었고, 3년 차엔 오케스트라와 협연한 크로스오버 콘서트를 전석 매진시키며 7080 이후 최고의 라이브형 트로트 싱어라는 타이틀을 거머쥐었다. 윤명선은 어느새 후배 작곡가들을 이끄는 멘토 자리에 올라 있었지만 인터뷰에서 최근 만든 곡 가운데 제일 먼저 떠오른 목소리는 누구였습니까? 라는 질문을 받을 때마다 마음 한 귀퉁이가 쓰라렸다. 머릿속 대답은 언제나 같았기 때문이다. 용빈이. 그러나 입 밖으로 나온 건 늘 두루뭉술한 변주였다. 아직 들려줄 사람이 정해지지 않은 곡이 있다라거나 이 노래를 소화해줄 누군가를 찾는 중 같은 식의 회피. 그러던 어느 날 예능 녹화를 마친 윤명선은 대기실 TV 속에서 진행자의 농담 반, 진담 반 멘트를 듣게 된다. "선생님, 손빈아 씨가 선배님 전화를 안 받는다던데요." 다소 과장된 편집이었지만 그 한마디가 바늘처럼 심장을 찔렀다. 사실 관계는 간단했다. 월드투어 리허설과 신곡 안무 연습으로 정신없이 움직이던 손빈아는 하루 4시간씩 휴대폰을 방해 금지 모드로 돌려두었고, 메시지를 몰아서 확인하는 습관 탓에 직접 통화를 주고받기가 어려웠다. 하지만 자극적인 자막은 순식간에 팬덤을 달궜고, 온라인 커뮤니티는 혹시 예전 거절이 아직 상처로 남아있는 것 아니냐, 윤 작곡가님이 서운한 티를 낸 것 아니냐 같은 추측으로 들끓었다. 윤명선은 즉시 해명 글을 올렸다. 전화 안 받는 게 아니라 제가 시간 맞춰 걸지 못한 겁니다.
그 친구는 그 누구보다 음악과 팬들에게 집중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해명의 수위가 오히려 궁금증을 부추기면서 사소한 오해가 거대한 아티스트 냉전설로 부풀어 오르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다. 그즈음 손빈아는 마닐라 공연을 막 끝내고 호텔 테라스에서 새벽 공기를 마시며 작곡 노트를 뒤적이고 있었다. 스태프가 가져다준 태블릿엔 팬들이 남긴 질문이 스크롤되고 있었는데 상위권을 도배한 문장이 눈에 들어왔다. 윤명선 선생님과 진짜 사이가 멀어진 건가요? 연락 안 받으시는 이유라도. 그는 잠시 웃으며 화면을 내려두고 음이 잔뜩 흩뿌려진 손바닥 크기의 노트패드를 펼쳤다. 그 노트 첫 장에는 이런 메모가 적혀 있다. 사람은 멜로디처럼 곡선을 타고 다가온다. 언젠가 내려앉을 때 가장 좋은 음을 같이 찾으면 된다. 그는 예전에 윤명선에게서 들은 말이었다. 형, 마음에 맴도는 선율이 있다면 언제든 가져와. 내가 곡선을 정리해서 숨을 불어넣어 줄게. 신인이던 시절 그 말에 힘을 얻어 첫 자작 데모를 보냈고, 윤명선은 바쁜 와중에도 3페이지 분량의 피드백을 적어 보냈다. 그 덕분에 손빈아는 두 번째 코드로 반음 내리는 고집을 버리고 훨씬 개방적인 화성을 쓰는 창법을 얻었다. 그런 인연을 뻔히 아는 팬들은 두 사람의 재회가 이루어지길 바랐고, 작은 파문은 오히려 기다림에 불을 붙였다. 두 달 뒤 한국으로 돌아온 손빈아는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열린 브랜드 뮤직 페스타 리허설 중간에 조용히 휴대폰을 꺼냈다. 발신자 윤명선 네 글자가 떴다. 그는 주저없이 전화를 받았다. 용빈아, 혹시 요즘에도 새벽에 노트패드 꺼내? 네, 선배님. 아까도 했어요. 좋아. 그럼 이번엔 내가 먼저 멜로디를 들려줄게. 그렇게 시작된 통화는 한 시간을 훌쩍 넘겼고, 윤명선은 노트북 앞에서 코러스를 허밍으로 불러주며 곡의 A 파트를 설명했다. 손빈아는 퇴근 후 곧장 작업실로 향해 새벽 3시 반까지 베이직 가이드 보컬을 녹음했다. 다음 날 아침 윤명선의 메신저에 24비트 원본 파일이 도착했다. 선배님, 숨소리도 수정 안 하고 보냅니다. 첫 느낌 그대로예요. 그리고 48시간이 지나지 않아 둘은 직접 만났다. 상암의 한 녹음실, 벽 한쪽엔 K 곱하기 사인 YM 프로젝트라 적힌 임시 포스터가 붙어 있었고, 믹싱 엔지니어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박수를 쳤다. 이 조합, 드디어 결성인가요? 윤명선은 웃고 말았다.
결성이라고 하긴 늦었지만 재생 버튼은 지금 처음 눌렀지. 그날 녹음실 센터 마이크에는 손빈아 2선 2시간 동안 18테이크가 연달아 저장됐다. 환기 팬을 꺼 두었는데도 호흡 하나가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집중한 끝에 파일명 K main vocal V18 final이 새겨졌다. 소속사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프로모션을 책임질 멀티 레이블이 컨소시엄 형태로 꾸려졌고 KBS와 SBS는 동시에 음악 다큐 파일럿 편성을 타진했다. K-팝 산업에서도 보기 드문 선공개 없는 노출 제로 전략이 채택되었다. PR팀은 딱 두 문장짜리 보도자료만 배포했다. 손빈아 곱하기 사인 윤명선, 5년 만에 엇갈린 다이얼을 맞추다. 곡 제목도, 발매일도, 장르도 미공개. 다만 이 문장을 읽은 순간부터 시작된다는 사실만 확인된다. 짧은 문장이 던진 파급력은 상상 이상이었다. 정보가 적을수록 상상력은 커졌다. 트로트냐, 발라드냐, 크로스오버냐, EDM 접목이냐, 모든 추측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폭발했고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는 K 곱하기 사인 YM 태그가 3일 동안 1위를 차지했다. 심지어 음원이 나오기도 전에 팬들이 이미 자급자족 콘셉트 포스터와 가상 뮤직비디오를 제작해 올렸다. 귀로 듣기 전 먼저 마음으로 상상한다는 문장은 이때 태어났다. 그리고 마침내 발매 D7, 윤명선은 개인 유튜브 라이브에서 짤막한 피아노 전주를 처음 공개했다. 25초 남짓이었지만 영상은 24시간 만에 조회수 300만을 돌파했다. 마치 가야금 줄을 건드린 보사노바 같다. 전자피아노에서 팔이 납니다. 녹았다 같은 댓글이 줄을 이었다. D3. 손빈아 이 새벽 3시에 올린 5초짜리 흑백 티저는 곡 제목 6글자 중 2글자만 보여주고 사라졌다. 은, 에는이라는 형식. 팬들은 한글 맞춤법부터 16세기 시조집까지 뒤적이며 제목을 맞히려 애썼다. 상상은 음원이 공개된 순간 산산이 부서지면서도 동시에 보상을 받았다. 발매일 0시. 모든 음원 사이트에 숨, 불이라는 제목이 뜨자 누리꾼들은 환호했다. 숨을 들이켜 불을 뿜다. 드디어 퍼즐이 맞았구나. 총 러닝타임 4분 44초, 도입 30초는 가지런한 미니멀 피아노, 31초부터 잔잔히 등장하는 사물놀이 리듬 루프, 1분 45초에서 전자 베이스가 틀을 깨고 들어오며 곡은 완전히 새로운 타임라인으로 진입했다.
2분 10초, 코러스에 얹힌 손빈아의 휘몰아치는 고음, 그리고 정확히 3분 33초 지점에서 뚝 끊기는 박자 뒤 쉼표로 숨쉬는 무반주 한 소절. 당신 목소리는 내 안에서 미세먼지까지 씻어내라는 가사가 채널을 통과하듯 울렸다. 발매 1시간 안에 5개 음원 차트 상위권 진입, 6시간 만에 전 플랫폼 1위, 24시간 만에 스트리밍 300만을 넘기며 역대 트로트 크로스오버 분야 데뷔 신기록을 갈아치웠다. 윤명선은 기쁜 소식을 전해 듣고도 조용히 웃었다. 숫자보다는 라이브를 기다립니다. 사실 곡이 나오기도 전에 공연 일정이 결정돼 있었다. 앨범이 세상에 풀린 정확히 일주일 뒤 손빈아 단독 콘서트 호흡이 올림픽공원 체조 경기장에서 열렸다. 무대 한가운데에 설치된 거울형 LED 플랫폼 위에 손빈아 이 첫 발을 내디딘 순간 바닥은 물결처럼 흔들렸다. 신곡 첫 라이브, 브라스 세션이 코러스를 감싸고 전통 타악팀이 객석 사이 통로를 돌며 울림을 더했다. 후렴 마지막 비브라토 한 줄이 공중으로 압축되자 윤명선은 객석 마지막 줄에서 조용히 일어나 기립박수를 쳤다. 손빈아는 그 장면을 스크린으로 확인하고 손을 들어 머리 위 새싹 같은 제스처를 그렸다. 그것은 세상의 모든 첫 호흡을 축복한다는 일종의 사인 같았다. 콘서트가 끝난 뒤 열린 기자회견 자리에서 이번 협업의 가장 결정적이었던 순간이 언제였냐는 질문이 나오자 윤명선은 의외로 타블렛 화면을 켜 보여줬다. 이게 5해 전 첫 제안 전화를 받은 날 제가 쓴 메모입니다. 지금은 여백이 없다. 그러나 여백은 기다리는 자의 것. 오늘에서야 그 여백이 완성됐네요. 옆에 앉은 손빈아는 눈을 반짝이며 고개를 끄덕였다. 선배님이 시간이 없다면 제가 선배님 시간을 확장시켜 드리겠다고 농담처럼 말했었죠. 그게 현실이 됐습니다. 기자들은 둘의 시너지를 묻는 질문을 이어갔고 윤명선은 마지막으로 우리의 두 번째 곡 제목은 이미 정해졌다. 여백이다. 언제 나올지는 여백이 결정해 줄 거다라며 미소를 지었다. 지금도 팬들은 숨, 불 라이브 영상 카운트가 올라가는 걸 보며 휴대폰 배터리를 신경 쓰지 않는다. 노래가 끝날 때마다 플레이어 뒤에 남는 침묵은 윤명선이 말한 여백이자 손빈아 이 지키는 집중의 시간이다. 그리고 우리는 안다. 다음 곡이 언젠가 흘러나오는 순간 그 여백은 또 다른 첫 호흡으로 이어질 것이고 우리는 기꺼이 숨을 들이마신 뒤 마음속에 불을 흔들 준비가 돼 있다는 것을.